안녕. 상태가 안 좋은 목스 갱단원이 있어. 사이버 사이코 가능성도 있고.
안녕.
의료인이 위험한데 가서 좀 구해줬으면 좋겠네. 이번 일은 꼭 좀 도와줬으면 해. 자세한 건 첨부했어.
하이, 살아있어?
조용히 말해. 그 미친년 그년 처리했어?
아니, 아직. 그 전에 확인할 게 있...
정신 나갔어? 그 전에라고? 그 미친년 처리하기 전까지 돌아오지 마!
어디야? 어? 어디? 어? 냄새가 나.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도와줘. 어디야? 어?
내가 나 돌! 모두 싸워!
물론이지. 이젠 나와도 돼.
드디어 안에서 숨막혀 죽는 줄 알았어.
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 좀 좆같은데 싶을 때 있지 않아? 왜 모든 게 잘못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딱 드는 날. 오늘이 딱 그런 날이었어. 이불 밖으로 나오지 말아야 했는데.
그 여자는 왜 미친 거야?
사이버 사이코시스트에 왜 걸리냐고? 그걸 시발 누가 알아. 그런 거 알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잖아.
그럼 내일은 끝났군. 다음에 또 보자고.
또 보자고? 아니, 제발 보지 말자.
잘해줬어. 할도 만족해서 계속 네 얘기만 하고 있네. 칭찬을 펑펑 하고 있다니까. 잊지 마, 브이. 소문은 돌게 마련이야. 의뢰 완료할게.
넌 누구야? 혹시 리퍼닥은 아니지?
레지나가 보냈어.
그래, 그 여자는 언제나 상황을 주시하고 있지.
저게 그 여자는
죽었지. 알아. 같은 네트워크에 싱크하고 있거든. <coughs> 넌 다른 방법이 없었어. <coughs> 자책하지 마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알이 비디를 보여주기로 했어. 그래서 보여줬는데 <coughs> 편집을 한 거라고 말했는데 근데 뭔가 잘못돼서 애니가 비디에 뛰어들었을 때 난생 처음 듣는 비명을 질렀어. 그리고 정신을 놨고 <coughs> 뭐 나머지는 대충 알겠지.